안녕하세요. 키쌤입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은요, 필기 시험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받고 합격을 한 사람에 한해서 응시가 가능하고요. 점수는, 합격 점수는 칠십 점입니다. 실기는 칠십 점 이상을 받아야 됩니다. 자, 미리 만들어진 시트에서 작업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기본 작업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기본 작업 세 개 시트 총 이십 점, 오 점, 십 점, 오 점. 자, 첫 번째 시트는요, 타이핑이에요. 타이핑인데 이 타이핑이 어렵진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어, 시간이 꽤 걸려요. 되도록이면 타이핑은 하지 말고 문제를 다 풀고 시간이 남을 때 타이핑 하시고요. 혹시 시간이 부족하면 하지 말고 오 점 안 받고 넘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기본적 일 번을 타이핑 하시는 경우에 필요한 내용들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동일한 숫자나 규칙 있는 문자는 입력할 때 채우기 핸들 이용하면 빨리빨리 입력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그냥 드래그 할 때도 있고요. 컨트롤 드래그 할 때가 있었어요. 자, 숫자 일, 이, 삼, 사 입력할 때는 컨트롤 드래그, 문자는 그냥 드래그였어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빨리빨리 입력하시는 방법을 기억하시면 타이핑하는 속도가 빨라질 거고요. 자, 날짜나 시간 입력할 때 날짜는 자, 빼기나 슬래시 이용 입력하시고요. 시간은 콜론으로 입력하시는 거. 자, 규칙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단위를 입력할 때 자, 단위 밀리그램, 제곱 센티미터 이런 단위를 입력할 때는요. 숫자만 입력하시고 블럭 지정한 다음에 셀 서식, 사용자 지정해서 입력해 주시면 빨라요. 퍼센트를 입력할 때는 반대입니다. 자, 아무것도 입력되어 있지 않는 빈 셀을 먼저 블럭을 지정해요. 자, 셀 서식에서 퍼센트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타이핑해야 퍼센트가 입력이 됩니다. 자, 미리 숫자를 입력하고 마지막에 블럭 지정하고 퍼센트를 표시하게 되면 자, 숫자 뒷부분에 영이 두 개가 추가되면서 퍼센트가 표시가 되어요. 그래서 퍼센트 입력할 때는 순서 반대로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떨어져 있는 셀에 동일한 문자 입력할 때는 컨트롤 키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고요. 연속된 셀을 선택할 때는 드래그하거나 Shift 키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 작업에서 타이핑할 때 한 셀의 글자를 두 줄 타이핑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요. 자, 우리가 Alt Enter 기억하셔야 되죠. 첫 번째 줄 입력하고 나서 Alt Enter 누르고 두 번째 줄 타이핑하는 거. 자, 기억 잘 하시고요. 자, 특수문자 입력하실 때는 대부분 미음에서 처리가 됩니다. 미음 한자. 자, 미음 한자 탭. 미음 누르고 한자 키 누르고 탭 순서대로 눌러서 문자표를 펼쳐서 거기 나오는 특수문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대각선이나 X선 입력하는 경우도 한 번씩 나오죠. 자, 그러면 자, 셀 선택하시고요. 테두리 단추 이용하셔가지고요. 다른 테두리에서 대각선 모양 선택하시면 자, 대각선 모양도 입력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시간 나면 입력하고 시간이 부족하면 기본 작업 일 번은 하지 않고 넘기도록 합니다. 자, 기본 작업 이 번은요. 십 점의 배점이 주어지고요. 한 항목당 이 점짜리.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셀 서식을 입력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주로 출제되는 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추는 거. 글꼴 크기, 채우기 색, 셀 스타일, 밑줄, 한 줄짜리, 두 줄짜리. 테두리. 자, 테두리는 전체 테두리 입력하는 경우도 나오고요. 사선 대각선 입력하는 테두리도 나오죠. 자, 이름 정의. 이름 정의는 블럭만 지정하시고 이름 상자 옆에 콤보 버튼 눌러서 어떻게 해요? 타이핑하시고 엔터만 하면 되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문제고요. 자, 사용자 지정은 반드시 어, 출제가 잘 되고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숫자 뒤에다가 단위 넣을 때, 자, 숫자 뒤에 단위 넣을 때 샵, 년. 자, 천 단위 구분기호를 표시하라 할 때는 이렇게 샵, 콤마, 샵, 샵, 영, 원. 자, 이 따옴표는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샵, 콤마, 샵, 샵, 영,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인데요. 이렇게 넣는 거. 자, 영을 표시할 때는 어떻게 해요? 영 개. 자, 백만 원, 백만 원 단위를 지워라. 생략해라. 그리고 뒤에다가 백만 원을 표시하라. 그러면 샵, 콤마, 샵, 샵, 샵 해가지고요. 마지막에다 어떻게 해요? 콤마를 두 번 찍어주면 영이 여섯 개가 생략이 됩니다. 자, 천 단위 뒤에 영 세 개만 생략해라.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샵, 콤마, 샵, 샵, 샵 뒤에 콤마를 한 번만 찍어줘요. 그러면 자, 이렇게 숫자가 천 단위 중에서 뒤에 세 개가 어떻게 해요? 지워지고 표시가 되죠. 일, 이, 삼, 사로. 자, 그래서 제일 많이 출제되는 거 단위. 자, 숫자 세 자리 숫자마다 콤마를 찍고 원. 뒤에 두 개, 영을 여섯 개 생략할 때는 콤마를 두 번, 이하 영 세 개를 생략하라. 그럴 때는 마지막에다가 샵 콤마 샵 샵 샵에 콤마를 하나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자 지정 입력하는 방법이 출제가 많이 되고 있어요. 자, 연월일, 요일. 자, 요것도 많이 나오죠? 와이와이와이년, 엠엠월, 디디일. 시분초는요, 에이치에이치, 엠엠, 에스에스. 자, 요일을 표시할 때 월. 자, 월 표시할 때 에이에이에이고요. 월요일로 표시하는 형태는 에이 네 개. 자, 영어로 표시할 때 요일 세 자리. 짧게 할 때, 짧게 세 글자만 표시할 때는 디디디. 전체를 영어로 표시할 때는 디디디디. 자, 요것도 셀 서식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문자 앞이나 뒤에 글자를 입력할 때는요, 골뱅이를 이용합니다.
글자 뒤에 님자를 표시하라 그러면 자, 골뱅이 님. 자, 글자 앞에 문자 앞에 부산시를 입력하라 그러면 앞에다가 부산시를요 쌍따옴표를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뒤에다가 골뱅이. 자, 결합 연산자 쓰는 경우도 많이 나오는데요. 자, 시프트 칠 번. 자, and 입력하시고요. 자, 문자를 입력해 주는데요. 이때 문자 따옴표를 앞뒤에다 쌍따옴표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자, 메모 삽입도 한 번씩 나옵니다. 우클릭하고 메모 삽입. 자, 셀의 맞춤도 한 번씩 나오는데요. 요거는 블럭 잡고 셀 서식에서 맞춤, 셀에 맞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자동 서식이 나타나면 자, 이 부분은 원래 아이콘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꺼내 두셔야 돼요. 꺼내 두셔야 돼서 나중에 이제 꺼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본 작업 삼 번은요, 오 점의 배점이 주어지는데요. 자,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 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렬, 자동 필터, 고급 필터, 조건부 서식, 복사, 그림으로 붙여넣기, 외부 데이터 입력, 하이퍼링크. 자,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계산 작업은요, 함수가 계산 작업은 함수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다섯 문제가 각각 팔 점, 총 사십 점입니다. 자, 그래서 함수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겠죠. 자, 합격 기준점이 칠십 점입니다. 그래서 함수가 사십 점이라는 큰 배점이 주어졌기 때문에요. 자, 함수는 신경 써서 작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분석 작업 두 문제 나오죠. 각각 십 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는 자, 정해진 문제가 미리 있어요. 목표값 찾기, 시나리오, 데이터표, 통합, 정렬, 부분합, 피벗 테이블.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릅니다. 이 중에서 두 문제, 두 문제가 랜덤으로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분석 작업이 총 이십 점의 배점이 주어지기 때문에 여섯 가지 항목을 모두 다 공부를 해 두셔야 되고요. 이 분석 작업은요, 이십 점 모두 다 확보하셔야 돼요. 자, 기타 작업도 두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타 작업은요, 매크로, 매크로가 십 점이고 차트가 십 점입니다. 자, 매크로 작업은요, 또 매크로 안에서 또 작은 문제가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매크로는 자, 연결 작업을 잘 해주시면 요 매크로는 출제 확률이 백 퍼센트 항상 출제되고 있습니다. 두 문제가. 그래서 매크로 차트는 항상 출제가 되고요. 선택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그래서 어, 요 매크로 차트는 점수 이십 점 다 획득하는 걸 목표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크로는요, 우리가 도형 그릴 때 Alt키를 눌러야 된다는 거, 요거 기억 잘 하시면 돼요. Alt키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는요, 실제로 만드는 내용은 잘 없어요. 이미 만들어진 차트를 수정하라는 내용이 있고요. 한 항목당 이 점, 부분 점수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시고요. 어, 하시면 차트도 어렵지 않게 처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백 점 주어진 문제를 자, 백 점 안 받으셔도 되죠. 자, 칠십 점만 받으시면, 칠십 점만 받으시면 우리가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자격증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에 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